네, 지난 주말 뉴욕 증시를 수놓았던 뜨거운 종목과 인사이트를 확인해 봅니다. 이항영의 월가이드 시작합니다. MTN 이항영 전문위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핫스탁 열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핫스탁은 페라리입니다. 페라리의 주식에 투자하면 페라리를 살 수 있을까요? 제가 괜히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페라리의 주가가 정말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걸 사면 <laughs> 나도 페라리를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허황된 꿈을 한번 가져봤는데 모건스탠리에서도 이 부분을 좀 어, 주목을 하면서 목표 주가를 상향하기도 했거든요. 앞으로 이 랠리가 계속 지속될 수 있을까요?
그 그동안의 성과를 보면 한 삼, 사 년 정도마다 더, 더블이 났었기 때문에요.
예.
뭐 충분히 불가능한 건 아니겠죠. 제가 페라리의 가격을 모르겠는데 자동차 가격을 모르겠는데 과거의 통계가 미래를 분명 보장할 수 없지만요.
오. <laughs> 네.
추세를 보거나 이익의 증가를 보면 어느 정도 주가를 상당 부분 방향성을 가늠할 수 있기 때문에 페라리를 좋아하시는데 페라리 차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투자해 보는 것도 좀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 라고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니까요. 예. 오, 그렇군요. 네.
일단 음, 그 주식, 그 주식 투자에서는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모건스탠리에서 어, 매수 의견을 재확인하면서 목표 주가를 다시 한번 올렸습니다. 삼백십에서 삼백사십 달러로 올려놨는데요. 현재 주가 대비 한 팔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이유는 몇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럭셔리 브랜드의 프리미엄을 충분히 지금도 갖고 있고 앞으로도 갖고 있을 것인데요. 그런 럭셔리 브랜드 시장에서의 글로벌 리더의 지위에 비해서는 저평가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예, 보면서 몇 가지 이제 뭐 핸드백이라든가 유명 브랜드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야인데요.
예.
그거에 비해서는 상대적인 동종 업종 내에서의 프리미엄이 있을 텐데 그거에 비해서는 지금 이 페라리가 저평가돼 있다는 얘기를 이들이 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음.
아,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인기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중국이라든가 아시아 퍼시픽 중심으로 고객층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확대되고 있다. 많은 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활이 윤택해지고 소, 고소득층이 많아질수록 이거에 대한 자동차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예.
어, 제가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정확하게 뭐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일부 차종은 지금 주문을 안 받는 차량 그 지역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만큼 워낙 대기가 길어지다 보니까 오히려 좀 음, 불평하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평균적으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 평균적으로 십이 개월 이상의 대기 기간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어. <gasps> 그렇군요.
물론 차종별로는 더 많이 있기 때문에 아예 지금 주문이 안 되라는 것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요. 그러니까 앞으로 육, 칠 년 남을 앞으로도 연평균 칠 퍼센트 성장이 가능하다라고 모건스탠리 얘기하고 있고요. 앞서 기본 목표 주가를 삼백사십 달러를 했는데요. bull case와 bear case를 나눠서 bull case는 더 잘 됐을 경우인데 그거는 전기차 시장으로의 성공적인 이동이 완전히 성공했을 게, 그러니까 전기차로도 많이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음.
제가 페라리 못 봤지만 포르쉐는 자주 봤거든요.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거에 대한 전기차로 shift가 완전히 성공했을 경우에는 사백이십 달러까지. 그러니까 이 가격이 아니라 지금도 삼십 퍼센트 위 있는 거 가격이고요.
음. 예.
분명히 베어 케이스도 있죠. 베어 케이스는 글로벌 매크로 경제가 악화돼서 이 지금 럭셔리 시장도 다 안 된다. 그러면 어, 이백 달러밖에 안 된다. 그래서 그만큼 어, 애널리스트 의견이 좀 다양하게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음.
참고적으로 보면 글로벌 자동차 업계의 순이익률은 최고입니다.
예.
일 위가 페라리고 이 위가 테슬라죠. 그래서 그 외에는 뭐 육, 칠 퍼센트, 팔 퍼센트인데 이것들은 십 퍼센트 중반 이상.
그렇군요.
물론 이거는 이제 상장회사만 하는 거 되겠고요. 기존 다 미국 회계 기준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월가의 투자 의견은 올해 들어서 두 군데가 올려놨습니다. 씨에프알에이가 매수에서 강력 매수를 올렸고요. 골드만삭스는 매도에서 중립 올렸고, 목표 주가는 최소한 여섯 건 이상이 올린 것이 지금 페라리의 올 한 해의 흐름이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결국에는 페라리도 전기차 전환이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 애초에 전기차로 시작한 이 기업은 어떨까요? 리비안 보겠습니다. 보여줄 게 완전히 달라졌나? 완전히 달라졌을까요? 사실 어, 지금까지는 조금 미심쩍기는 했었는데 그래도 이번에 또 댄 아이브스 애널리스트가 목표가를 상향했더라고요.
네.
이 정도면 믿어도 되는 걸까요?
예, 뭐 어느 정도 이제 그, 그분의 시각이니까요. 뭐 그, 그분은 믿음이 있으면 바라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어, 지난주까지 해서 팔 일 연속 올랐기 때문에 일부에서는 어, 이제 테슬라가 아니라 리비안으로 올라타야 된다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 예, 그렇군요.
어, 이 정확한 표현을 제가 직역을 그대로 해드리면 그 댄 아이브스 얘기하는 그동안의 주가는 뭐 여러 가지 성장 뭐 얘기하고 뭐 딜리버리 하고 했지만 일보 전진하고 이보 후퇴하는 그림이었다는 얘기입니다.
네네네. 네.
그러니까 좀 가느다가 더 내리고 올랐다 내려서 어, 조금 하향하는 모습이었는데 이제는 뭔가 올바른 트랙으로 올라탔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랬죠. 예.
그러니까 앞으로는 성장을 위해서 올바른 트랙을 올라탔다란 표현을 이분이 하고 있습니다.
어허.
목표 주가는 이십오 달러에서 삼십 달러 올려놨는데요.
그렇군요.
일 분기 대비 얼마 전 지난주 이제 생산 딜리버리를 발표했지 않습니까? 일 분기 대비 큰 폭으로 성장한 생산을 발표했고 인도 물량도 기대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일 분기 생산이 구천삼백구십오 대였는데요. 만 사천 대에 약간 못 미치는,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생산했고요.
음, 예.
인도도 지금 팔천 대가 조금 안 됐었는데 오늘 만 이천육백사십 대로 좀 인도가 많았습니다. 지난 어, 말씀드렸대로 주말까지 팔 일 연속했고요. 이 팔 일 연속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후 최대 기간, 네, 했고요.
음.
상승폭을 보면 사상 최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어려움을 겪고 있던 소위, 어, 생산에 관련 다양한 이슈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생산 시설도 문제가 있었고 공급망 이슈 같은 부품이나 이런 것도 이슈가 있었는데 그것들이 이제 이 표현에 의하면 안정적으로 컨트롤을 하기 시작했다.
예.
그래서 조금 이제 안정적으로 된다는 얘기하고 있고, 이 지금 받고 있는 사람이 제 아는 지인도 요번에 오월 달에 받은 거로 알고 있는데요.
음. 예.
삼 년 전에 주문한 사람이거든요.
<gasps> 그랬군요.
그러니까 뭐 그런 분들이 많이 있죠. 지금 아시다시피 사이버는 아직 주문 못 받고 있잖아요. 지금의 대부분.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있지만 여하튼 자동차가 좋다는 건 다 인정하죠. 뭐 잘 나오고 있고, 뭐 그분은 워낙 그런 거 좋아하는 분이 이제 지인이 샀지만 그런 느낌이죠.
예, 예, 그럼요.
그러니까 루시드 다 좋은 거는 다 인정한단 말이죠. 다만 자동차 회사가 이들이 노리는 것이 결국은 테슬라 같은 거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생산을 많이 하고 판매를 많이 해야 되는데 그 말만큼은 이제 어, 생산이 원활히 돼야 된다는 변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쵸.
월가에서는 그렇지만 그 금년도는 목표 주가가 하향 추세를 계속했다가 최근 들어 지난주 전후로 해서 목표 주가가 지금 상향 추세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과 인도가 생각만큼 더 낮기 때문에 그런데요.
음.
그 다음 이제 그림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어, 이거는 그동안의 주가 흐름과 주당 이익을 같이 그린 그림이 되겠고요. 오른쪽 위에 혼자 있는 것은 전망이거든요. 주당 이익 전망인데요.
예, 예.
팩트셋 기준을 보면 아직까지 흑자 전환은 멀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육 년에 가면 흑자 전환이 가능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이천이십육 년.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다른 의미로 여러 번 해석하실 필요 없겠고요. 장기적으로 시간이 걸린다.
네.
아, 이런 것들이 다 지나고 나면 그 생산도 잘 되고 이익도 계속 나오거나 언젠가 이들의 꿈도 뭐겠습니까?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가지 않은 거 아니고. 이 에스앤피 오백에 테슬라가 언제 들어갔습니까?
어.
이천이십 년에 이익이 다섯 번 연속 하고 나서 들어간 거거든요. 그 시절이 열 배 나는 거거든요.
그랬군요. 예.
지금은 그런 시기까지는 빨리 갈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월가의 전체적인 전망은 아직까지는 보수적인 사람들 꽤 있다라는 거 보시면서 어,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좋아하시는 분들 조금씩 모아가는 정도, 다만 변동성 불가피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셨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완전히 달라졌다라는 표현보다는 달라지고 있다 정도가 적합할 것 같네요. 자, 세 번째 핫스탁 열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핫스탁은 드래프트킹즈입니다. 매크로 변수가 뭐죠? 에, 그, 라는 듯한 그런 느낌의 주가 움직임이에요. 스포츠 베팅 업체죠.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했는데요. 제프리스에서도 이익을 잘 낼 수 있는 업체로 또 주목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드래프트킹즈는 그 미국 주식을 꽤 하셨던 분한테는 약간 그 아마 이해가 되시는 거지만 보통 분들한테 익숙하지 않은 기업입니다. 다만 최근에 어떤 검색을 해보면 주가 가장 빨리 올라가는 주식 중에 하나가 되겠고요.
음,
대표적으로 적자 회사고요. 앞으로 올해도 적자 회사입니다.
예.
연간으로 적자가 불가피하고 아마 내년도에도 적자일 텐데 뭐 하는 회사냐가 중요한데 이 회사는 우리나라를 보면 완전히 불법 회사 하나 마찬가지죠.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스포츠 도박을 하는 회사가 되겠고요.
그쵸.
그 스포츠 도박 플러스 자신만의 스포츠 게임을 또 만들어서 그걸 또 운영하고 뭐 이런 개념입니다.
예. 오.
그래서 나만, 내가 구단주가 또 될 수 있고 뭐 이런 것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오, 재밌네요. 예.
다만 미국도 이게 연방에서도 할 수 있지만 주에서도 뭐 자기는 금지하면 하기 때문에 지금 오늘 현재 제가 알기에는 오십 개 중에서 서른세 개 주만 품목별로 허-, 허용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주가 허용돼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음.
그래서 항상 애매한 것이 하고 싶으면 또 어딜 가냐. 그 지역에 가서 가입을 하고 했을 경우에 어떻게 세금을 어떻게 처리해. 이게 항상 이슈가 됩니다.
음. 아, 그러네요.
미국에서도. 그래서 전 지역에서 허용이 돼 합법적인 비즈니스는 아니다라고 보셔야, 보셔야 되겠 마치 대마초가 미국에서 지역별로 다른 거랑 똑같다라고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네.
매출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에 매출 가이던스를 올려놨습니다. 그때부터 많이 움직임이 있었고요. 어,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예전에 팬데믹이 풀렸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오프라인을 가서 모든 행사하는 것보다 상당히 이제 모바일에서 하는 것들이 익숙해진 사회 문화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베팅을 하더라도 예전에는 베팅하는 곳에 뭐 갔던 것들이 모바일에서 간단하게 베팅하는 거거든요.
예. 아, 요즘은 안 그렇죠.
그래서 이것이 결국은 뭐로 가느냐?
예.
결국은 어, 연간, 월간 활성화된 사용자 수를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그걸 이제 연간 활성화된 베팅자 수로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것들이 상당히 빨리 늘어나고 있는 것 또한 팩트가 되겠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 증권사에서는 목표 주가를 올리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있지만 실적 발표한 이후에 이번에 목표 주가 좀 올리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네요. 예.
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그림을 보여드리겠는데요. 너무 욕심을 내서는 곤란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프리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들이 지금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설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라고 적시를 했어요.
네.
항상 주가는 그런 데서 가장 많이 올라갑니다.
그렇죠.
적자에서 흑자.
예.
근데 이거는 이들은 멀지 않았다. 그래서 적자, 흑자다는 그 코너를 돌고 있다는 영어식 표현이 있습니다.
어.
코너를 이제 막 돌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월 분기를 보면 금년 사 분기, 내년 사 분기.
어.
왜냐하면 연말에는 더 많은 사람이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많은 미국의 게임들의 연말 연초에 그냥 챔피언십 하는 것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이 분명히 있지만 연간으로 보면 이것도 이천이십육 년 정도 돼야지 흑자.
예. 예.
그래서 다만 요번에도 사 분기 흑자 전환을 지금 FactSet 기준으로 보면 흑자가 분기 흑자가 가능하다고 보이고 이게 이 그래프거든요.
음. 예예.
오른쪽이 추정인데요. 금년 사 분기, 내년 사 분기, 후년에 사 분기 흑자가 나오기 때문에 그때 그런 이슈거리 있다.
그러네요.
그나마 분기 흑자도 지금 사상 처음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드래프트 킹즈 역시 아직까지는 좀 적자군요. 그런데 매년 사 분기 연말에도 베팅을 많이 하시나 봐요. 그때만큼은 또 이슈가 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장기적인 관점 그리고 타이밍에 맞추는 관점 여러 가지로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항영 MTN 전문위원과 오늘도 함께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월요일 굿모닝 글로벌 함께 하셨습니다. 저희는 내일 아침 다섯 시 오십오 분에 돌아오겠습니다. 이어지는 출발 성공 투자 역시 저희 MTN 머니투데이 방송과 계속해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